자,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플러스 이는 영을 x축 방향으로 이만큼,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한대요. 자, 그래서 얘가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플러스 이는 영이 있는데 얘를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한댔지. 그러면 삼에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고 마이너스 사에 y 마이너스 b가 되겠지. 플러스 이는 영. 정리하면 삼 엑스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사 와이 플러스 사 비 플러스 이는 영. 자, 그래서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플러스 사 비 마이너스 사는 영 이와 같이 되겠지. 자, 근데 이거에 원래 직선 사이의 거리가 이라고 했어요. 원래 직선과. 그러면 얘가 요렇게 있는데 요렇게 있다는 거잖아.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플러스 이는 영과 그 다음에 얘는 어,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플러스 사 비 마이너스 사는 영. 자, 원래 직선과의 거리가 이라고 했으니까 자, 두 개는 앞에 있는 엑스와이가 엑스와이가 같으니까 얘는 평행합니다. 그죠? 자, 그래서 얘는 그 위에 점 하나를 잡지. 그러면 영, 요 위에 점 하나를, 임의 점 하나를 잡, 잡읍시다. 얘는 영, 이분의 일이면 되겠지. 여기 이분의 일 집어넣고 영 집어넣으면 영 된다. 그지? 자, 여기에서 여기까지의 거리를 구하라. 이런 말입니다. 자, 근데 점과 직선 사이 거리 한번 볼까요? 자, 여기에 어, 에이엑스 플러스 b 플-, 비와이 플러스 씨는 영이 있고 여기에 엑스 원, 와이 원이 있을 때 요 거리 어째 구하더라? 우리가 루트에 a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여기를 집어넣지. 에이엑스 원 플러스 비와이 원 플러스 c. 자, 이렇게 구해갖고 절대값을 하지. 자, 그렇게 하면 자, 여기다가 적용을 해볼게요. 자, 루트에 삼의 제곱 구, 십육 이렇게 되고 영, 이분의 일을 집어넣은 겁니다. 영 집어넣고 자, 여기다가 여기를 지우고 다시 영 집어넣고 이분의 일 집어넣고 영 집어넣으면 영이니까 여기 이분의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가 되고 플러스 사 비 마이너스 사는 얘가 얼마가 된다고? 어, 거리가 이라고 했어요. 자, 얘는 계산하면 오입니다. 그래 넘어가면 자, 요 위를 계산하면 사 비 마이너스 십이 되고 얘는 십이 되는 거지. 자, 그래서 b는, b는 영이 되거나, 왜냐하면 사 비 마이너스 십이, 십이 되거나 또는 사 비 마이너스 십이 사 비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십이면 되겠지. 그래서 얘 때는 b가 오가 되는 거고 얘는 b가 영인데 양수 b를 구하라 했으니까 정답은 얼마다? 오다. 이렇게 되겠지. 아시겠죠? 자, 아, 여기 잘못됐습니까? 다시. 어, 잘못됐네요. 자, 얘가 그 거리가 이가 되는 거지. 이가. 그래서 얘가 오가 되고 이가 되니까 십이니까, 그죠? 십이 되니까, 음, 요 안에가 육이다, 그지? 십이 아니라, 그지? 어, 여기가 안에가 육이다, 그지? 빼기 육. 다시요. 자, 여기가 빼기 육입니다. 그죠? 자, 빼기 육 했을 때 사 비 마이너스 육이 한 번은 십이 되든가 사 비 마이너스 육이 마이너스 십이면 되겠지. 그러니까 넘어가면은 얘가 십육이 되니까 b는 사가 되는 거나, 자, 여기 넘어가면은 얘는 마이너스 사가 되니까 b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 자, 근데 b가 영보다 크다 했으니까 사가 답이 되겠네요. 아, 그죠? 자, 여기가 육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한 번은 절대값이니까 한 번은 플러스로 풀고 한 번은 마이너스 풀어가지고 풀면 됩니다. 그리고 평행한 두 직선이니까 임의의 한 점을 잡으면 되고, 그 다음에 점과 직선 사이 거리도 공식을 알아야 되겠지. 이상입니다.